하여간 이렇게 이제 가는 중인데 저기 저 부분을 가본 적이 없는데 저쪽으로 가본 적이 없는데 꽃 때문에 가볼 가능성도 있겠네. 벚꽃 때문에. <laughs> 내가 이거 뭐 벚꽃 때문에 이러는 거지 뭐 다른 목적 없는 거지. 벚꽃이 아름다워가지고. <laughs> 아, 이 아름다운 벚꽃을 그냥 지나치기가 보여가지고, 하, 이 고양이는 그대로 그냥 여기서 어? 졸고 있잖아. 어? 아니, 이 고양이가 졸고 있네. 어? 아니, 이 고양이가 저기서 잠들면 그대로 굴러떨어질 가능성이 있는데? 응? <laughs> 아니, 이 고양이가 <laughs> <laughs> 얘가, 예? 아니, 고양이를 이렇게, 어? 참나. 고양아, 또, 그렇지. 아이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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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, 고양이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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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. 고양아, 또, 또, 잠, 잠, 잠. 고양아, 잠, 잠, 잠. 고양이 졸기 시작한다. 잠, 잠, 네가 잠. <laughs> 아, 요 고양이 요거. 아이고, 요 고양이 요거. 요대로 계속 있을 건가? 어? 요 모양, 요대로 굳은 건가? 요대로 굳었네, 그냥 아주. 어? 얘가 아주 그대로 굳었어. 움직이질 못해, 그냥. 어? 요 자세가 그냥 그대로 굳은 거야, 그냥.
아이고, 이제 고개를 돌렸다. 재밌는 고양이. <laughs> 아이고, 난 집으로 가야지 뭐. 어? 고양이 뭐 근처에 가면은 먹을 거 있는데 그리로 가면 되겠구만. 뭐 있는 거 알겠네 얘도. 아이고, 나는 집을 향해 가지고 가야지 이제. 하, 이 벚꽃 촬영. 그러니까 내가 시간이 되면은 다음번에 저쪽으로 가면서 촬영을 하고, 그렇지 않으면 뭐 못하는 거고. 그럼 안녕.